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7월 마지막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는 성령 강림 제9주 예배로 영광 돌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에 따른 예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가 시행됨에 따라 조원교회의 모든 정규 예배는 비대면으로 전환됩니다. 주일 예배는 오전 11시 예배만 라이브로 진행됩니다. 수요 예배 및 금요 심야 기도회는 기존과 동일한 시간에 실시간 라이브 비대면 예배로 진행됩니다. 새벽 기도회는 매일 새벽 5시에 유튜브를 통해 영상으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문자로 보내드리는 링크를 통해 예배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센터 건축을 위한 릴레이 전교인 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도회는 오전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1시간 단위로 한 명씩 진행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릴레이 기도표를 참고해 주시고 꼭 비전센터를 위해 중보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획위원회, 건축위원회, 공동회의가 오늘 오후 1시 30분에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고덕국제신도시 주민을 위한 우울증 세미나가 8월 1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고덕국제신도시 국제소망교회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서원석 담임 목사입니다. 이번 주 제단 장식은 범사에 감사하여 노종성 안명희 권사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으며 교회 청소는 바울청년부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성령 강림 제10주 예배로 드려지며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대신합니다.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 다음 주 28일 수요 예배 기도는 김경애 권사이며 특별 찬송은 사랑속입니다. 주일 예배 기도는 안재용 장로이며 성경 봉독은 이동훈 장로입니다. 예배 담당자분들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느덧 7월도 마지막 주입니다. 7월 한 달 동안 받았던 은혜를 잘 간직하여 다가오는 8월도 기쁨으로 맞이하시는 조원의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